의외로 잘 모르는 원자력 상식 Best7. 방사선은 우리 주변 어디에나 존재한다. 방사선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흐름이며 방사능은 방사선을 내는 정도이다. 원전과 핵폭탄의 차이는 맥주와 알코올 램프 차이. 알코올에는 불이 붙지만 맥주에는 불이 붙지 않는다. 원자력 발전소 연료가 되는 우라늄 농축도는 2에서 5%이며 핵폭탄 농축도는 90% 이상이다. 원전에는 핵폭탄 같은 폭발이 방지되어 있음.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원인은 지진이 아닌 쓰나미이다. 핵폭발이 아닌 수소가스 폭발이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 당시 지진 직후에 원자로는 자동정지, 비상발전기가 작동하여 원자로는 잘 냉각되고 있었다. 그런데 40분 후 닥친 쓰나미에 의해 비상발전기가 침수되어 냉각을 못하게 되었다. 방사성 붕괴열로 과열된 연료봉 주위에서 물이 분해되어 수소가 생겼고 이 누적된 수소가 점화되어 폭발한 것이다. 핵폭발과 같은 핵분열 출력 급증에 의한 것이 아니었다. 국내 원전 사고는 단 한 번도 없었다. 원전 사고의 기준은 외부 환경으로 방사성 물질이 나갔는가이며 우리나라에서는 1979년 고리 1호기가 가동을 시작한 이래 40년간 단 한 번의 원전 사고도 없었다. 유의미한 정도의 방사성 물질의 누출도 없었다. 원전의 방호벽은 무려 5개. 후쿠시마 원전보다 12배 더 두껍다. 방사능 철통 방호 이상 무. 세계 6번째 원전 수출국 대한민국. 원전은 지구온난화의 주요 원인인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적인 에너지이므로 깨끗한 공기와 환경보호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선택지이다. 미세먼지와 온실가스 없는 청정에너지 원자력. 원자력은 주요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를 배출하지 않는 저비용 청정에너지이다. 깨끗한 공기 유지와 기후변화 대처에 꼭 필요한 에너지원이다.